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부탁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이마다 저희를 기다리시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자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양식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경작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그들의 양심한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고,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 듣고자 나왔사오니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제가 예전 교회에 예배부를 4년을 했습니다. 4년 동안 하면서 이제 쭉 이제 주로 이제 주일날 하는 일은 이제 교인들을 맞이하고 이제 안내하고 이제 그런 일인데요. 우리가 이제 위층에 있었어요, 예배당이. 그래서 아래쪽에서 이렇게 올라오시는 분들을 보면 교인이 한 3,000명 됐었는데요. 근데 이제 느낀 게 뭐냐면 가족이 올라오면 이제 쭉 사람들이 몰려 올라올 때 누가 가족인지 딱 보면 보이는 거예요. 아, 저렇게 가족이고 이렇게 가족이구나. 이게 자녀가 부모를 닮는 것도 닮는 거지만 부부가 굉장히 닮았다는 걸 참 많이 느끼는데요. 그게 이제 이목구비가 닮은 게 아니라 이 분위기가 닮아 있어요. 딱 보면 느낌이 딱 닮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아, 가족이구나 이제 라는 걸 이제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이제 그 정도로 이제 가족은 닮아가는데요. 그러니까 뭐 자녀가 닮는 거는 당연하지만 부부가 닮아간다는 걸 우리 많이 듣는데 정말 이제 많이 느꼈습니다. 이제 교인들마다 정말 부부나 이제 가정 같은 가족들이 닮아 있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는데요. 이제 보통 한 20년 이상 살면 정말 많이 닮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신혼 때 사진보다 이제 20년이나 30년이 지난 그 부부의 사진을 보면 훨씬 더 이렇게 닮아 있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지냈으면 예수님을 닮아야 됩니다. 몇 년 동안 믿으셨나요?
얼마나 닮아 있을까요? 우리의 모습이. 이제 이목구비는 닮지 않았어도 이 우리의 느낌, 분위기, 사람들이 봤을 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예수님 믿는 사람이구나, 아, 믿는 자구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게 뭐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뭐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거를 다 좋아하는 건 아닐 수 있어도 그래도 아, 이 교회 다니는 예수님의 그 성품이 우리에게서 나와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 닮은 모습이 나와야 된다는 것인데요. 오늘 1절에 보면 제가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제 하루 동안 어제부터 계속 하루 동안 제 마음에 와닿았던 이 말씀이 뭐냐면 1절 마지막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라는 단어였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있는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아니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얼마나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 생각하다라는, 이 깊이 생각하다라는 단어가 카타노에오라는 단어인데요. 이건 세세하게 생각하고 또 깊이 묵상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세세하게 예수님의 모습을 세세하게 생각하고 깊이 있게 묵상하는 이제 그런 모습인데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하면 그 앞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고 대제사장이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보냄을 받은 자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인간의 죄를 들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죠. 그러니까 두 가지의 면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냄받았고 그 다음에 인간으로부터 하나님께 나아가는 역할, 이제 두 역할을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1절 앞부분에 보면 우리를 지칭할 때도 부르심을 받은 자고 거룩한 자다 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에게로 부르심을 받았고 또 우리는 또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하게 살려고 보냄을 받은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두 가지 모습이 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고 또 세상을 향하여 거룩한 자로 보냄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처럼 이제 이 부르심을 받은 또 거룩한 모습으로 이제 살아가야 되는데요. 우리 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잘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예수님의 모습대로, 또 이 세상을 하루를 살아갈 때도 예수님의 모습처럼 예수님을 닮은 모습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건가? 2절부터 보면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셨다 말합니다. 예수님은 신실하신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모세를 예를 듭니다. 모세가 참 신실했던 것처럼, 왜냐하면 히브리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쓰는 서신이었기 때문에 이제 모세가 신실했다는 것처럼 예수님은 신실했는데 그분보다 더 존귀하신 분이다, 더 크신 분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세도 신실했다. 이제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신실해야 된다라고 말하는데요. 신실한다는 게 뭘까요? 어떻게 살아가는 게 신실할까요? 그 다음부터 나오는 것이 그 신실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말하고 있는데 6절에 보면 우리가 6절 중간에 보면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붙잡는 것, 이제 신실하다는 건 끝까지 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소망과 자랑을 끝까지 붙잡는 거라는 것입니다. 소망은 우리가 잘 아는데 여기서 자랑은 뭐냐면 이제 하나님을 향한 자신감, 그러니까 믿는 자로서의 자신감, 또 하나님을 믿는 신뢰, 이제 그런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소망, 하나님 주시는 소망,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어떤 신뢰를 통한 자신감을 끝까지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라는 것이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7절에 보면 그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고히 하지 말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늘 하루하루 살아갈 때 매일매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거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신실한 삶의 모습이고 예수님을 닮아서 살아가는 모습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또 우리 하루를 살아가고 우리의 세상을 살아가고 우리가 처해 있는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지고 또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어떤 그런 확신과 자랑, 그 신뢰를 가지고 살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모습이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저희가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 살아갈 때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오늘 하루 하나라도 조금이라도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가 살아갈 때 소망을 가지고 또 하나님을 믿는 어떤 신뢰를 통하여 확신을 가지고 자랑을 가진 정말 내 마음속에 어떤 그 기쁨이 이제 솟아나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순종하고 거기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 교회입니다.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은 교회인데 우리가 이 지역에 분명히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신 뜻이 있을 텐데 그 뜻을 잘 감당해내는, 끝까지 그 뜻을 감당해내는 신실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소망과 또 하나님의 어떤 그 능력이 나타나서 정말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어떤 영광이 되는 그런 교회로 우리 교회를 귀하게 사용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심 받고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나가 우리가 용서함을 받았던 그 역할을 잘 감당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요 또 거룩하게 살기 위하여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확신과 자랑을 가지고 하나님 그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 이 땅에 세우신 그 하나님의 뜻이 있을 텐데 그 뜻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시며 정말 하나님의 그 원하심을 신실하게 이루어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게 하시고 늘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모시고 정말 이 교회의 주인으로 모시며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 원하신 사명을 감당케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말씀을 듣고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 위하여 이 새벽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하나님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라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소망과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자랑과 확신과 그 신뢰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어서 오늘 하루의 모습이 조금이라도 예수님을 더 닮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도 이 땅 가운데 세우신 뜻이 있을 줄 아오니 그 뜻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명을 하나님 감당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뜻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받은 자, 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귀하게 쓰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정말 하나님께 감당해내는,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교회로 하나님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